이 사람 잡아야 돼.
권한을 악용한다면 이는 헌정 질서를 붕괴시키는 국헌문란에 다름 아닙니다.
이 사람이 누군가? 김홍일을 닮았네. 눈빛이 다 알고 있는 거야. 지가 다 했다는 거야.
또한 거대 야당은 제가 비상계엄으로 국회의 권능을 마비시키려 했다며 내란몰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좀 기분 나빠. 자기 말하니까 기분 나빠. 자기가 다 했는데. 얼굴이 왜 손대냐.
하지만 거대 야당은 제가 대통령에 취임한 이후, 아니 취임하기도 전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정부의 권능을 마비시켜 왔습니다.
나 따라해. 저 사람 봐봐. 어, 들키면 안 되는데. 뒤에서 촉 쏠 건데 무섭다고. 촉 쏠려는 그 이재명이하고 똑 닮았잖아. 왜 이런 사람이 있지? 윤석열 대통령 뒤에 가야 이런 사람이 있어.
마치 정부를 마비시키는 것이 유일한 목표인 것처럼 국회의 권한을 마구마구 남용해왔습니다.
이 사람은 그래도 착해 안 보이나? 착해 보여.
국회의원과 직원들의 출입도 막지 않았고 국회 의결도 전혀 방해받지 않은 두 시간 반짜리 비상계엄과 정부 출범 이후 이 년 반 동안 줄탄핵, 입법 예산 확보로 정부를 마비시켜온 거대 야당 가운데 어느 쪽이 상대의 권능을 마비시키고 침해한 것입니까?
이 사람이 뭔가 지금 뭔가 쥐고 있다. 표정 봐라. 이재명이 시킨 대로 하고 있고 봐봐. 뒤에 싹 숨어있어.
거대 야당은 국무위원들은 물론이고 방통위원장, 검사, 감사원장에 이르기까지 탄핵하고 탄핵하고 또 탄핵했습니다. 탄핵 사유가 되는지 여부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거대 야당 대표를 노려봤다고 장관을 탄핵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탄핵해서 직무를 정지시켜 놓고 정작 헌재 탄핵 심판에서는 탄핵 사유를 마음대로 변경하는 황당한 일도 반복해 왔습니다. 얼마 전 중앙지검장 등 검사들에 대한 탄핵 심판을 재판관 여러분께서 직접 진행하시지 않았습니까?
듣기 싫은 표정이야.
기자회견장에서 거짓말을 했다는데 실제로는 그 기자회견장에 나오지도 않았고 국정감사에서 허위 증언을 했다는데 정작 국정감사에 출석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녁에 자면 안 되나? 모의하려고. 눈이 진짜 무섭게 생겼다. 안 그러냐? 네가? 뭣도 대통령을 네가 안 그러고.
기본적인 탄핵 사유조차 틀렸는데도 일단 직무부터 정지시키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정상적인 일입니까? 거대 야당의 공직자 줄 탄핵은 정부 기능을 마비시키는 차원을 넘어 헌정 질서 붕괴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가 발생하자 거대 야당은 연일 진상규명을 외치면서 참사를 정쟁에 이용했습니다. 급기야 행정안전부 장관을 탄핵했습니다. 당시 북한이 민노총 간첩단에게 보낸 지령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음.
이번 특대형 참사를 계기로 사회 내부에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투쟁과 같은 정세 국면을 조성하는 데 중점을 두고 각계각층의 분노를 최대한 분출시켜라.
와.
거대 야당이 북한 지령을 받은 간첩단과 사실상 똑같은 일을 벌인 것입니다.
음. 최대한 화나게.
이야말로 사회의 갈등과 혼란을 키우는 선동 탄핵이라 할 것입니다.
아, 무섭다.
거대 야당은 자신들의 당 대표를 수사하는 검사들도 줄줄이 탄핵하고 서울중앙지검장까지 탄핵했습니다. 검사 탄핵은 그 자체로도 수사 방해이지만 검사 탄핵을 지켜보는 판사들에 대한 겁박이 되기 마련입니다.
이 사람 끌려다닌가 봐. 불쌍해. 표정이.
야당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를 막고 야당 대표의 범죄를 심판할 판사들까지 압박하기 위한 방탄 탄핵인 것입니다.
살 많이 쪘구만, 이 사람. 얼굴 표정. 살도 색깔도 아니고 그냥 번들번들하네. 기름이 번들번들하네, 이 사람.
급기야 거대 야당은 지난 정부의 이적 행위를 감사하던 감
색깔 좋잖아, 얼굴색. 좋은데, 옷은? 아픈 게 하나도 없어.